안녕하세요. 책과 라떼입니다. 오늘은 겨울시 10편을 준비했습니다. 아름다운 겨울시를 들으시면서 추운 겨울이지만 마음만은 따뜻하게 보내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편지 윤동주. 누나, 이 겨울에도 눈이 가득히 왔습니다. 흰 봉투에 눈을 한 줌 넣고 글씨도 쓰지 말고 우표도 붙이지 말고 말쑥하게 그대로 편지를 붙일까요? 누나 가신 나라엔 눈이 아니 오신다기에. 겨울바다 이해인. 내 쓸모없는 생각들이 모두 겨울바다 속으로 침몰해버리면 얼마나 좋을까. 누구도 용서할 수 없는 마음일 때 바다를 본다. 누구도 사랑하기 어려운 마음일 때, 기도가 되지 않는 답답한 때, 아무도 이해 못 받는 혼자임을 느낄 때 나는 바다를 본다. 참 아름다운 바닷빛, 하늘빛, 하느님의 빛. 그 푸르디 푸른 빛을 보면 누군가에게 꼭 편지를 쓰고 싶다. 사랑이 길게 물 흐르는 바다에 나는 모든 사람들을 초대하고 싶다. 눈이 온다. 신경림. 그리운 것이 다 내리는 눈 속에 있다. 백양나무 숲이 있고 긴 오솔길이 있다. 활활 타는 장작난로가 있고 젖은 내 장갑이 있다. 아름다운 것이 다 쌓이는 눈 속에 있다. 창이 넓은 카페가 있고 내 목소리가 있다. 기적 소리가 있고 바람 소리가 있다. 지상의 모든 상처가 쌓이는 눈 속에 있다. 풀과 나무가 새와 짐승이 살아가며 만드는 아픈 상처가 눈 속에 있다.
우리가 주고받은 맹서와 다짐이 눈 속에 있다. 한숨과 눈물이 상처가 되어 눈 속에 있다. 그립고 아름답고 슬픈 눈이 온다. 겨울나무 강남주. 외롭지 않다. 잔인하게, 더욱 잔인하게 외롭지 않다. 바람 한 오락이 깊은 상처를 꿰매고 있나니 사랑한다는 것은 발가벗고 끝내 떨지 않으며 외롭지 않다고 몸부림하는 일이다. 눈 위에 쓰는 겨울시 류시화. 누구는 종이 위에 시를 쓰고 누구는 사람 가슴에 시를 쓰고 누구는 자취 없는 허공에 대고 시를 쓴다지만 나는 12월에 눈 위에 시를 쓴다. 흔적도 없이 사라질 나의 시. 12월의 노래 배귀선. 눈 쌓인 풍경의 그림 뒤로 새날의 기다림이 서성입니다. 오래된 난로 위 낡은 주전자처럼 흔들의자에 기대어 털옷을 준비하는 어머니처럼 익숙하고 다정하게 이별을 준비합니다. 질주하는 시간 속에 또 한 해를 보내지만 마지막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고 희망이고 기쁨이라고 다독입니다. 12월은 모두를 사랑한다 고백하며 다가올 날을 축복하는 고마운 시간입니다. 우울한 편지처럼 쓰디쓴 독백을 쏟아내어도 묵은 달력을 떼어내고 새로움을 준비하는 겸손한 시작입니다.
겨울편지 안도현. 흰눈 뒤집어 쓴 매화나무 마른 가지가 부르르 몸을 흔듭니다. 눈물겹습니다. 머지않아 꽃을 피우겠다는 뜻이겠지요. 사랑은 이렇게 더디게 오는 것이겠지요. 겨울맛 강세화. 겨울에는 더러 하늘이 흐리기도 해야 맛이다. 아주 흐려질 때까지 눈 아프게 보고 있다가 설레설레 눈 내리는 모양을 보아야 맛이다. 눈이 내리면 그냥 보기는 심심하고 뽀독뽀독 발자국을 만들어야 맛이다. 눈이 쌓이면 온돌방에 돌아와 콩비지찌개를 훌훌 떠먹어야 맛이다. 찌개가 끓으면 덩달아 웅성대면서 마음에도 김이 자욱히 서려야 맛이다. 나와 나타샤와 흰 당나귀 백석. 가난한 내가 아름다운 나타샤를 사랑해서 오늘 밤은 푹푹 눈이 나린다. 나타샤를 사랑은 하고 눈은 푹푹 날리고 나는 혼자 쓸쓸히 앉아 소주를 마신다. 소주를 마시며 생각한다. 나타샤와 나는 눈이 푹푹 쌓이는 밤 흰 당나귀를 타고 산골로 가자. 출출이 우는 깊은 산골로 가 마가리에 살자. 눈은 푹푹 나리고 나는 나타샤를 생각하고 나타샤가 아니올 리 없다. 언제 벌써 내 속에 고조고니와 이야기한다. 산골로 가는 것은 세상에 지는 것이 아니다. 세상 같은 건 더러워 버리는 것이다. 눈은 푹푹 나리고 아름다운 나타샤는 나를 사랑하고 어디서 흰 당나귀도 오늘 밤이 좋아서 응앙 응앙 울 것이다.
12월의 독백 오광수. 남은 달력 한 장이 작은 바람에도 팔랑거리는 세월인데 한 해를 채웠다는 가슴은 내놓을 게 없습니다. 욕심을 버리자고 다잡은 마음이었는데 손 하나 펼치면서 뒤에 감춘 손은 꼭 쥐고 있는 부끄러운 모습입니다. 비우면 채워지는 이치를 이젠 어렴풋이 알련만 한 치 앞도 모르는 쑥맥이 되어 또 누굴 원망하며 미워합니다. 돌려보면 아쉬운 필름만이 허공에 돌고 다시 잡으려 손을 내밀어봐도 기약의 언질도 받지 못한 채 빈손입니다. 그러나, 그러나 말입니다. 해마다 이맘때쯤 텅 빈 가슴을 또 드러내어도 내년에는 더 나을 것 같은 마음이 드는데 어쩝니까?